총회장 후보로 나온 평양제일교회 김선규 목사입니다. 오늘 있기까지 인도하시고 도우신 우리 하나님께 영광과 감사를 올려드립니다. 금년에 선관위원이 위기 어려움 속에서 임원 후보를 확정해서 내주신 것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교단은 백 년을 마무리하고 또 새로운 백 년의 첫 단추를 여는 백일 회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또 하나님이 교단을 인도하시고 축복하셨지만 또 새로운 백 년을 우리가 맞이하면서 교단에 중요하게 주어진 과제가 많으리라고 생각하며 기도하며 하나님의 인도하심 따라 모든 일에 순종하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금년의 총회를 바라보면서 작년 백 년을 지났습니다마는 백 년까지의 희년이 두 번 지나갔는데 우리 교단의 과거사에 정리하지 못한 문제가 있기 때문에 금년의 과거사에 정리할 문제는 분명하게 정리하면서 또 새 회기를 맞이해야 되겠다고 생각합니다. 다음에 우리가 현재적으로 볼 때는 교단의 개혁과 변화가 필요하다고 봅니다. 개혁과 변화는 누구보다 우리 자신부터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금년에 건의안 가운데 보니까 목사나 장로나 선교사 재교육과 우리 스스로 살피는 영성 집회가 지역마다 필요하다라고 올라온 건의안을 제가 보게 되었습니다. 현재 우리 자신의 변화를 추구하면서 새로운 백 년의 첫 단추를 기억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미래에 대한 비전은 우리가 그동안 추구해왔던 자립위원회가 미자립교회와 이런 데 우리가 좀 더 신경 쓰면서 또 앞으로 차세대에 많은 우리가 미래 세대를 세우는 일에 열심히 하도록 그렇게 첫 단추를 잘 기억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오셔서 참여해주신 여러분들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드립니다.